아이, 반가워요. 뿌잉뿌잉. 오빠, 다시 태어나도 언니랑 다시. 아니요. 질문 안 한다는데. 사장님 맞고 사는 거 아니야? 네. 맞고 살아? 오빠가 때려? 두 번씩 맞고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장아재 친구분들과 함께 식사 자리가 잡혀 있어서 저도 따라가게 됐어요. 바로 여기 회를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. 장아재 친구분들과의 식사는 이제 꽤 익숙해졌는데요. 항상 재미있는 시간이 되더라고요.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가 오갈지 기대되네요.
딱 팔잖아. 그럼 거기 써 있어. 근데 모르니까 우리가 그냥 사면은 송도에서 미도각 먹다가 딱 먹는데 옆으로 펑 옆 테이블에 해물탕이 들어갔어.
첫 번째로 먹어본 건 바로 산낙지예요.
아 진짜로.
이렇게 꿈틀꿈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진짜 신선하네요.
야, 초장 빠지면 졸라 괴로워해, 얘.
<laughs> 힘들어.
진짜 초장 빠지면.
<laughs> 저기. <laughs> 연습하는 거야? 를 김밥에 올려놓은 이만큼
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개불이에요. 비주얼이 약간 낯설지만 먹어보면 굉장히 쫄깃하고 독특한 식감이에요.
그냥 가서 전복을 먹었어. 딴 데서.
그리고 이건 전복이에요.
먹었는데 엄청 딱딱한 거야.
근데 약간 비린내가 나네요.
엄청 딱딱해. 근데 한국 전복을
멍게야.
이거는 장아재가 좋아하는 멍게예요.
멍게 좋아하는 거 알아.
한국에서 먹고 봤는데 바다 냄새가 엄청 세거든요.
닦아서 먹으면
여기는 향이 별로 안 세네요.
아니 이 베트남 바다의 짠도가 좀 다른가 봐, 한국하고. 좀 그러고.
아니지, 그 사파는 송어, 연어 아니면 송어.
마지막은 성게알이에요. 또 한국에서 먹고 봤던 성게알이랑 다르네요.
유명한 건 연어.
성은 더 빨갛지.
그때 진짜 부드럽고 크리미하고 맛있었는데 이거는 냉동돼서
민물은 송어. 바다가 이제 저거지.
아, 이거 저거야.
얼음이 돼버렸네요.
그 뭐냐. 너 저번에 먹어봤어. 이런 거야.
얼려서 주는 거지.
성게야, 성게.
성게 알 있잖아. 우리 김밥 위에 있는 거. 아, 베트남 너무 더워.
지금 디저트 먹으러 가고 있어요.
그래요?
네.
짱씨 반가워요. 아이 반가워요. 뿌잉뿌잉.
<laughs>
내 맘이지.
창피해 죽겠네.
창피한 거는 우리 몫인가?
얘 몫, 얘 몫, 얘 몫. 아, 근데 같이 있는 우리 몫도 되겠다.
그래서 우리가 일반인이야, 연예인이야 아니고 나 연기 못하잖아.
연기를 못 한다고? 오빠 연기 잘하는데?
야, 잘해? 나 못하네.
오빠 일생이 연기야.
<laughs> 일생 연기야. 너 지금 내가 진실로 느껴져? 아, 장난 아니거든. 진짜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봐.
그래?
<laughs> 두고
보고 보자.
<laughs> 두고 봐야 돼.
보자.
두고 보자.
와.
두고 보자.
너만 따라다닐 거야. 아, 나 어이가 없네.
아, 나 부끄러워. 야, 얘 너무 부끄러워. 야, 부제보다 더 부끄러워. 어떡하지? 얘 어떻게 해?
야, 왜 따라와?
<laughs>
어이!
지금 뭐 하는 건데? 오지마. 언니한테 얘기 한번 해주라 그래. 사랑의 편지.
사랑의 편지요? 오빠.
아, 그런 거 없어.
그런 거 없어요?
어.
아, 얘기를 해.
야, 아, 남자가 그런 게 어딨나? 없어.
질문, 질문, 질문.
음.
사랑의 편지.
오빠.
음.
다시 태어나도 언니랑 다시. <laughs> 질문 안 끝났는데요? <laughs>
다시, 다시.
야, 무조건 보내줘라, 이거.
왜요?
왜요?
저는 나중에 결혼하면, 네.
야, 남자 대만 있네.
야, 이거 녹음되고 있어.
남자,
너 오늘만 살 거니?
한 번 살았으니까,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팔.
야, 남자네.
야, 살아있네.
남자.
자꾸 따라가.
너! 야, 이 새끼. 버릇 없네. 버릇 없네. 아.
아, 같이 재밌어 하니까.
여기다 뿌려주네.
여기다가
오빠 이거 뿌려야지. 근데 요즘 베트남 망고 이거 다 깔아 나오던데?
아, 잠깐만. 이 서비스야.
이거 뭐야?
와우, 서비스.
이거 안 맞아?
아니, 고깃집도 아니고 무슨 디저트집에 서비스 주고 지랄이여.
아,
이거는 서비스로 주셨어요.
나 처음 받아봐.
나도 우리 맨날
<laughs>
그러니까 누구도 당황했는데 당황 안 한
먹었잖아.
어, 맞지.
척 하는 거 아니야.
<laughs>
야,
나 어이가 없네. 아, 이게 잘못 나온 거 아니야?
아, 근데,
이거 우리 거 아닌데 잠깐만.
야, 인플루언서잖아, 이 새끼야, 이게.
이런데, 너 좀 줄여.
그래.
아, 그 내가
<laughs> 줄여. 알아, 알으니까 줄여.
짜잉 때문에 너무 재밌다.
야,
나도 요즘에 좀 이게 웃기더라고.
진짜 처음이야 서비스 받는 게 그치? 그지?
짜잉 맞고 사는 거 아니야?
네, 맨날 하루에 두 번씩 받고 사는
맞고 살아? 오빠가 때려? 그 근거 남겨야 돼.
<laughs>
자료 남겨.
어이가 없네. 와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내가 참다 참다 한번 쳤는데 친 것도 아니야. 살짝 눌렀는데 멍들어. 여자들 하얀 살이
여자들이 아니고 까만
아, 약해.
너무
애들은 이해를 못해. 이 하얀 애들은 멍이 금방 들어.
그냥 뭐 살짝만 이렇게 해도 멍이 들어.
나도 그래.
어이가 없네.
하얘서. 너네는 표시가 안 나.
저기요, 너네는이 뭐야, 너네는. <laughs> 흑형들은이야? <laughs>
오빠 집에서 욕 많이 먹어.
네? 뭘 먹어요?
집에서 욕 많이 먹어.
너 얼굴 똑같다고?
와인?
Why?
와인이요?
욕을 많이 먹는다고, 그러니까.
집에서 욕을 많이 먹는다고.
<laughs> 아, 집에서도요?